날마다 하나님과함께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편 팔 편 오늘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팔 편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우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시편 팔 편의 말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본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정말 기계처럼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고요. 또 하늘을 한번 쳐다보지 못하고 바쁘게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반복되는 일상 속에 때로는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 걸까? 또 내가 가는 길이 지금 선택하고 나아가는 길이 잘 맞는가? 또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에 선택하는 것에 정말 나는 나답게 하고 있는가? 나다운 게 뭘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그런 질문들을 지금 던졌습니다. 지금 하늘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 장 사 절 보면 이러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 질문은요, 어쩌면 다윗의 질문만이 아닐 것입니다. 아, 오늘날과도 별반 다르지 않은 그런 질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다운 게 무엇인가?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아, 이런 질문들 우리 또한 할 수 있죠. 자, 이 질문들, 그 질문들을 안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시편 팔 편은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일 절 보니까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우리도 밤하늘에 쏟아지는 별을 보면 어떻습니까? 네, 그 광대한 하늘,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 정말 우리가 너무나 작은 존재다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저도 어, 예전에 그 백두산 밑에 백두산을 다녀오면서 그 늦게 오면서 밤하늘에, 밤하늘에 별이 쏟아지는 그런 모습들 본 적이 있고요. 또 몽골에서 그 초원의 새벽에 밤하늘 그 쏟아지는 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좋은 풍광을 보거나 또는 여러분 그 해지는 노을에 그 해안가에서 노을을 본다든지 아름다운 그런 경치와 그런 풍광을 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탄성, 탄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도 밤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현재 찬양하고 있습니다. 별 하나하나 바라보며 달 하나 보며 또 온 우주를 바라보며 우리가 아, 정말 비행기만 타도 아, 내가 저렇게 작은 자리에 저렇게 살고 있구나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 밤하늘을 바라보며 우리 또한 이 모든 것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그 영광이 이 하늘에 있구나. 그런 고백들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별들, 그 달, 그 해와 온 하늘과 자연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우리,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이 바로 지금도 우리를 기억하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그런 마음으로 밤하늘을 바라보며 여호와 우리 주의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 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자연 앞에 어떻게 보면 너무나 작은 존재인데, 어떻게 보면 너무나 연약한 존재인데, 그런 존재를 주께서 무엇이기에, 내가 무엇이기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렇게 돌보십니까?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시편 팔 편에 아주 중심적인 다윗의 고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람, 사람은 무엇이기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사람은요, 아주 연약하다. 아, 흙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연약하다. 아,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한계가 있는, 한계 많은 우리 인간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한계가 있고요, 약하고요, 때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오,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어, 때로는 작은 어, 나쁜 소식과 또는 어, 생각지 못한 질문 앞에 당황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모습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 사람을 주께서 생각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신다라는 말은요, 기억한다라는 말과 그 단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한다라는 건 단순히 그냥 마음에 늘 두고 있다라는 게 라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잊지 않고 또한 깊게 돌본다라는 의미까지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생각하시는 거는 그냥 잠시 생각했다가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마치 송곳으로 종이를 뚫듯이 그렇게 그 자국이 남는 것처럼 우리를 기억하시고 그리고 깊게 돌보는 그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시는 모습인 것입니다. 게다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무엇이기에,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러니까 다윗은요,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돌보신다. 그건요, 군대의 수를 세듯이 하나하나 철저히 관리하고 살핀다라는 의미가 바로 돌보신다라는 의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여러분 수를 헤아린다는 거는 그냥 볼 수 없지 않습니까? 그 수가 맞아야 되니까요. 그만큼 아주 세밀하게 보신다. 그리고 그 수가 맞아야 되는 만큼 책임지고 돌보신다라는 그런 관심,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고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어떻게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내가 이렇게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세심하게 기억하시고 깊게 돌보시며 그리고 책임지신다. 아, 그런 선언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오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다윗은 우리 인간이 연약하다고, 자신도 연약하다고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그런 연약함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하여금 존귀하게 만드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화와 존귀로 우리를 관을 씌워주셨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복을 주셨고요. 그리고 우리를 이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는 그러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게 맡겨주셨죠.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스스로 초라하게 여길 수 있고 또 연약한 존재라는 걸 느낄 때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분명히 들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를 바라본다면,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돌보시는 이유가 뭐냐라고 생각해 본다면 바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대신 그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를 세우시고 지금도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어떻습니까? 치열한 경쟁 그 사회 속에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너 힘이 있냐고, 너 경쟁력이 있냐고. 그리고 그 힘은 때로는 힘의 논리로 아, 그것 없으면 너는 삶이 패배자가 아니냐고, 너는 얼마나 생산적이냐고 우리에게 그렇게 아, 던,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너 성공했냐고, 성공하지 못했다면 너 인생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세상의 수많은 논리와 분위기가 우리를 옥죄해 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은 오늘 우리에게 그런 사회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사람이다. 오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조건으로 평가합니다. 언제나 그 조건이 맞지 않으면 뒤집어지고요, 또 무시하고요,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존재 그 자체로 사랑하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시며 돌보십니다. 세심하게 기억하시고 책임지시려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처럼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무엇보다 흔들리지 않고 잊지 않고 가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이는 내 사랑하는 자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편 팔 편을 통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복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존엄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돌보심과 생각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오늘, 오늘 하루 아, 여러분 하늘을 한번 보시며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렇게 찬양하며 나아가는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마음으로 함께 오늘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